안녕하세요. 산야초나라입니다. 들에 나왔습니다. 오늘 소개할 약초는 바로 봄나물이면서 여기는 이제 민들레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여기 이렇게 진보라색 꽃을 이렇게 쭉 피고 있는 바로 제비꽃입니다. 이 제비꽃은 천연 항생제라 불릴 정도로 각종 염증 치료에 아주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제비꽃 꽃잎에는 비타민 C가 오렌지의 4배가 넘는다고 합니다. 이처럼 이 제비꽃은 각종 염증을 없애주는데 아주 효과가 좋고, 특히 오늘 소개할 부분은 관절염증 또 통증으로 인해서 아프신 분들에게 쉽게 접근하고 구할 수 있는 몇 가지 약재를 첨가해서 관절 치료하는 그 약초들을 소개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이 제비꽃에 대해서 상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아주 꽃이 진보라색으로 참 예쁘게도 피어 있습니다. 이 들에서 흔히 자라는 이 제비꽃은 여러해살이 초본입니다. 이 제비꽃은 성질은 차고 맛은 약간 쓰며 맵고 독성은 없습니다. 제비꽃의 주요 성분으로는 사포닌, 폴리페놀, 또 플라보노이드, 비타민C, 루틴 등 항산화 물질을 다량 함유하고 있습니다. 그 종류만 해도 한 60여 종의 제비꽃이 자생을 하고 있습니다. 꽃은 화면에 본 것처럼 진보라색도 있고 흰색 제비꽃도 있고 또 노란색 제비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이 제비꽃은 여린 잎은 나물로 해서 드시기도 하고 또 잎, 줄기, 꽃, 뿌리까지 전초는 약으로 사용을 합니다. 해서 염증성 질환을 낫게 하는 최고의 약초입니다. 제비꽃의 효능으로서는 항암 효과, 또 염증성 질환 그런 효능들이 아주 탁월하고 항균 작용, 소염 작용이 탁월합니다. 그리고 관절염 개선에 좋습니다. 이 관절염 개선하는 약재 몇 가지 해서 달여 먹는 방법 좀 이따 설명을 상세히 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고혈압 개선, 또 만성 간염, 지방간, 황달 등에 좋고 녹내장, 백내장, 결막염에도 좋습니다. 또한 당뇨, 혈관질환, 또 폐혈성 질환 개선에도 좋고 전립선염, 신장염, 방광염 치료에도 효과가 좋습니다.
이처럼 해열작용, 해독작용, 지혈작용, 또 불면증을 개선해주고 가래를 제거하고 소변, 소통, 또 대상포진, 피부질환의 효능 등이 아주 다양한 효능들이 있는 아주 좋은 나물이면서 약초인 바로 제비꽃입니다. 이 제비꽃을 이용을 할 때는 어린 순은 살짝 데쳐서 나물로 드시고, 이걸 차로 드실 때는 이 건조한 제비꽃 10 내지 15g에 물을 넣고 달여서 차로 드시면 됩니다. 특히 여기서 주목할 부분, 오늘 얘기할 키포인트는 바로 관절염이라든가 각종 염증 치료에 특히 관절염 치료하는 방법, 건조한 제비꽃 100g하고 또 질경이 100g에 물 4리터와 대추 한 10쪽, 감초 한 10쪽을 넣고 끓여서 물이 끓으면 약불에서 물량을 반으로 줄여 식후에 조금씩 먹으면 관절염에 아주 특효입니다. 이 약재로 쓸 때는 보통 5월 이후 열매가 익으면 뿌리채 채취하여 말려서 약으로 사용을 합니다. 그리고 황달이 있을 때는 건조한 제비꽃에 대추와 감초를 넣고 달여서 조금씩 먹으면 좋습니다. 그리고 이 제비꽃 복용 시 주의사항으로는 제비꽃은 성질이 차기 때문에 오랫동안 사용해서는 안되고, 특히 소화력이 약하거나 식욕이 없는 사람은 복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또 자기 자신의 체질에 따라서 적정량을 섭취하시고 주위의 전문의와 상의 후 이용하시는 것이 더 좋겠습니다. 오늘은 제비꽃에 대해서 알아보았고, 산야초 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